먹방! 물을 겁내게 많이 먹었어요, 지금. 반절 넘게 먹었죠? 제가 새로 이사 왔어요. 물을 아직 한 바퀴 거실도 이렇게 넓고요. 음, 까지 있고요. 그리고 제 방을 소개해드릴게요. 야, 아직도 먹고 있게.
우린 끼잖아.
목소리 뭐 주고
루루의 물먹방.
차에 많아 차에.
여기다 여기다 하나 넣어놔.
루루!
밑에 깔려버렸지?
야, 너 그만 좀 먹어라.
통도 갖고 가.
그냥 통 갖고 해.
됐어? 지금 이거 몇 분째가 아니에요. 오 분째가 아니에요. 넘었어요.
구루마도 막 밑에 막 쳐가거나.
거시 거시 거시. 거시 어디다 놨어? 밑에 까놓은 거.
얼굴을 한번 더 보여드리죠.
모르지 내가.
옆모습은 무섭게 생겼지만 루루야. 루루? 눈이 아주 초롱초롱하죠?
뭐?
밑에 깔고 앉는 거.
깔고 앉는 거 필요 없어. 우리 상이나 갖고 가 그냥 상에 입어서.
됐어 이제? 됐니?
우산이
실수하는 것 좀 보세요.
응.
그럼 이만 영상 마칩니다. 김다다였습니다.